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호르몬 멜라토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수면에만 관여하는 것으로 알려진 멜라토닌이 사실은 우리 건강에 다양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멜라토닌의 주요 효능부터 임상 연구 사례, 그리고 올바른 활용법까지 심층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멜라토닌의 놀라운 효능, 수면 개선부터 뇌 건강까지 과학과 의료의 혁신적인 발전을 통해서 기대 수명이 많이 높아졌는데 노령화가 되면서 많이 생기는 질병 치매와 암. 정말 무서운데요. 아직까지 이런 명확한 치료제가 없는 와중에 그런 암과 치매를 안전하게 좀 관리하면서 예방하는 전 세계적인 연구붐이 일고 있는 영양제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트렌드 하에 연구가 가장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바로 멜라토닌. 인니아 멜라토닌은 우리나라에서 아직 많이 다뤄지지 않기 때문에 모를 수도 있지만 해외에 작년에 여러 박람회를 가면은 거의 가장 많이 전시되어 있는 제품 성분이 바로 멜라토닌이 있거든요. 자이 수면에 좋다는 이 멜라토닌이 요즘에는 이 치매 그리고 항암까지 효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항암 그리고 치매 예방. 멜라토닌이란 무엇인가? 멜라토닌은 우리 뇌의 송과선에서 주로 분비되는 호르몬입니다. 흔히 수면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수면 이외에도 다양한 신체 기능에 관여합니다. 멜라토닌은 주로 밤에 분비되며 빛에 노출되면 분비가 억제됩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일주기 리듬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적으로 멜라토닌의 분비량이 감소하게 되는데 오십 대가 되면 이십 대 때보다 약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이 저하되고 깊은 잠을 자기 어려워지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럼 이제 멜라토닌의 주요 효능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멜라토닌의 네 가지 주요 효능. 일. 수면 주기 조절. 더 깊고 편안한 수면을 위한 열쇠. 멜라토닌의 가장 잘 알려진 효능은 바로 수면 주기 조절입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생체 시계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 밤이 되면 자연스럽게 분비량이 증가하면서 수면을 유도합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블루라이트를 내뿜는 전자기기 사용, 불규칙한 생활 패턴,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자연적인 멜라토닌 분비가 방해받기 쉽습니다. 이로 인해 불면증이나 수면 장애를 겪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멜라토닌 보충은 수면 시작 시간을 단축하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특히 시차 적응에도 효과적입니다. 해외여행이나 교대 근무로 인한 일주기 리듬 교란 시 멜라토닌 보충은 빠른 적응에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시간에 멜라토닌을 섭취하면 시차 증후군의 증상을 약 오십 퍼센트가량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 세포 보호의 비밀 병기. 멜라토닌의 두 번째 주요 효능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입니다. 우리 몸에서는 매일 다양한 활성산소가 생성됩니다. 적당량의 활성산소는 몸에 필요하지만 과도하게 생성되면 세포 손상을 일으키고 노화를 촉진합니다. 멜라토닌은 이러한 활성산소를 직접 제거하는 작용을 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자체적인 항산화 효소의 활성을 증가시켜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합니다. 비타민 C나 비타민 E와 같은 다른 항산화제보다 더 넓은 범위의 활성산소를 제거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멜라토닌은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억제하고 염증을 촉진하는 엔에프 비라는 단백질의 활성을 감소시켜 염증 반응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항염증 작용은 특히 만성 염증과 관련된 다양한 질환의 예방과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삼. 알츠하이머성 치매 예방, 뇌 건강을 지키는 보호막. 최근 연구들에 따르면 멜라토닌은 알츠하이머성 치매 예방과 진행 속도 지연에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의 주요 특징인 베타 아밀로이드 플라크 형성과 타우 단백질의 과인산화를 멜라토닌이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 환자들은 건강한 사람들에 비해 멜라토닌 수치가 현저히 낮다는 것이 여러 연구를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멜라토닌은 혈액-뇌 장벽을 쉽게 통과할 수 있어 뇌 조직에 직접적인 보호 효과를 제공합니다. 멜라토닌의 항산화 작용은 뇌세포를 보호하는 데 특히 중요합니다. 뇌는 산소 소비량이 많고 항산화 방어 시스템이 상대적으로 약해 산화 스트레스에 취약하기 때문입니다. 멜라토닌은 이러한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뇌세포를 보호하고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개선하여 신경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사. 항암 효과, 암세포와의 전쟁에서 잠재적 동맹군. 멜라토닌의 네 번째 주요 효능은 항암 작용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멜라토닌이 다양한 기전을 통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항암 치료의 효과를 높이며 부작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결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항암 효과를 나타냅니다. 암세포 증식 억제. 멜라토닌은 암세포의 세포 주기를 조절하여 비정상적인 증식을 억제합니다. 세포사멸 아포토시스 촉진. 암세포의 프로그램된 세포사멸을 유도합니다. 신생혈관 형성 억제. 종양이 성장하기 위해 필요한 새로운 혈관의 형성을 억제합니다. 항산화 작용. 디엔에이 손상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합니다.
면역 기능 조절. 면역세포의 활성을 높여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도록 돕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멜라토닌이 항암제의 효능을 높이고 부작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항암 치료 중인 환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임상 연구 사례 실제 효과는 어떨까? 지금까지 멜라토닌의 주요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는 실제 임상 연구에서 나타난 멜라토닌의 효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알츠하이머성 치매 연구. 영국과 미국의 공동연구팀이 진행한 임상시험에서는 경도에서 중등도의 알츠하이머병 환자들에게 여섯 개월 동안 매일 이 밀리그램의 멜라토닌을 투여한 결과 인지 능력 검사 점수가 약 십오 퍼센트 향상되었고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멜라토닌 투여 그룹에서 베타 아밀로이드 수치가 대조군에 비해 감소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멜라토닌이 알츠하이머병의 진행을 실제로 늦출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비소세포성 폐암 연구. 이탈리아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비소세포성 폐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화학요법만 시행한 그룹과 화학요법과 함께 이십 밀리그램의 멜라토닌을 병행 투여한 그룹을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 멜라토닌을 병행 투여한 그룹에서 일 년 생존율이 약 이십육 퍼센트 높게 나타났으며 화학요법의 부작용인 백혈구 감소, 혈소판 감소, 구내염, 피로감 등이 현저히 감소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는 멜라토닌이 암 치료의 보조제로서 가치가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연구 결과입니다. 유방암 관련 연구. 이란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유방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십팔 밀리그램의 멜라토닌 보충제를 섭취하게 한 결과 치료 중 흔히 겪는 피로감과 불면증이 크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멜라토닌 투여 그룹에서 항산화 상태가 개선되고 염증 지표가 감소했습니다. 이는 멜라토닌이 암 치료 중 환자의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멜라토닌 사용 권장사항 현명한 활용법. 멜라토닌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으니 이제 누가 어떻게 멜라토닌을 활용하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권장 대상 누구에게 필요할까? 멜라토닌은 다음과 같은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이상의 성인. 나이가 들면서 자연적인 멜라토닌 분비가 감소하므로 오십 대 이상의 성인들은 보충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수면 장애가 있는 사람. 불면증, 시차 적응 문제, 교대 근무로 인한 수면 패턴 교란 등의 문제가 있는 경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성 질환 예방에 관심이 있는 사람. 항산화, 항염증 효과를 통해 다양한 만성 질환 예방에 관심이 있는 경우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노화 방지에 관심이 있는 사람. 멜라토닌의 항산화 작용은 노화 과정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암 치료 중이거나 암 예방에 관심이 있는 사람. 의사와 상담 후 보조요법으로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적정 복용량 얼마나 먹어야 할까? 멜라토닌의 적절한 복용량은 개인의 상태와 목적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지침을 참고할. 멜라토닌 식품에는 없는가? 멜라토닌을 함유한 식품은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주요 멜라토닌 함유 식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멜라토닌은 다양한 식품에 자연적으로 존재합니다. 우유는 중요한 천연 멜라토닌 공급원으로 밀리리터당 약 오 피지의 멜라토닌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채소, 과일, 허브, 종자 등 다양한 식품에서도 멜라토닌이 발견됩니다. 최근에는 식물성 멜라토닌 제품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식물성 멜라토닌 원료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피스타치오 추출물, 스톤후르츠 토마토 추출물 소마토, 클로렐라 추출물. 스톤후르츠는 일반 토마토와 달리 멜라토닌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토마토의 한 품종입니다. 이외에도 감태 추출물, 타트체리, 엘 테아닌, 상추 추출 분말 등이 멜라토닌 함유 제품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견과류. 호두 가장 높은 멜라토닌 함량을 보이며 백지당 삼천오백 유지의 멜라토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몬드와 피스타치오 견과류 중 멜라토닌 함량이 높은 편입니다. 밤, 참깨, 잣 평균 일지당 천육백육십팔 피지의 멜라토닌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과일. 체리 스무 개만 먹어도 십 밀리그램의 멜라토닌을 섭취할 수 있어 천연 수면 보조제로 불립니다. 바나나 멜라토닌 외에도 수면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비육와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키위 멜라토닌이 함유되어 있어 수면에 도움을 줍니다. 채소. 브로콜리 백 지당 이백이십오 유지의 멜라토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토마토 항산화 물질과 함께 멜라토닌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샐러리 백 지당 구백구십 유지의 멜라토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부추 백 지당 이백칠십오 유지의 멜라토닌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기타. 우유 열처리 시 멜라토닌 효과가 증가하며 밤에 짠 소젖에 수면을 촉진하는 성분이 더 풍부합니다. 버섯류 표고, 느타리, 잎새, 영지버섯 등에 멜라토닌이 함유되어 있으며 특히 영지버섯의 멜라토닌 수치가 높습니다. 구기자 일반적인 말린 열매 중 멜라토닌 농도가 가장 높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을 적절히 섭취하면 자연스럽게 멜라토닌을 보충할 수 있어 수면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식품에 함유된 멜라토닌만으로 불면증을 해결하기는 어렵습니다. 멜라토닌 함유 식품이나 건강기능식품의 섭취는 개인의 건강 상태와 복용 중인 약물을 고려하여 전문가와 상담 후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